I'm you. At what I do. I'm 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윤주입니다. 빗솔 동아리에 활동하게 된 계기는 제 춤, 취미가 춤추는 것이기도 하고 케이팝 댄스에 접하면서 빗솔 동아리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고등학생이 되기 전에 이제 중학교에서 댄스 동아리로서 이제 추억을 좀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춤을 추면 즐겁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몸을 움직이거나 스트레스를 풀기 때문에 좀 즐거운 것 같아요. 춤출 때는 즐겁다는 기분이랑 솔직히 말하면 힘들다는 것도 살짝 느끼지만, 어, 재밌어서 그런 감정 별로 많이 크게 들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코로나 시국에서 가장 힘든 거는 아마 등교를 저절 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등교를 저절로 하지 않다 보니까 올 때마다 수행 평가나 시험 등에 시달려서 좀 힘든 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만들어 줘나히스토리가 나. 내가 힘들어 위로 잖아 잠시만, 그러려고. 근데 이거 참고해야 돼. 아니, 그, 반대잖아 우리, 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잖아 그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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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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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의 가장 큰 축제인 갈산제라는 축제가 내부에서 하는 축제가 아닌 학교 안에서 소규모로 이루어지는 축제로 바뀌었는데요. 이 점이 아주 아쉽습니다. 어, 학교 축제는 대면으로 공연하는 게 아니라 비대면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기록하면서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어, 좀 힘든 점은 마스크를 쓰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숨이 잘안 쉬어져서 가끔 힘들 때도 있어요. 준비하면서 힘든 점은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자주 만나지 못해서 연습을 많이 할수 없다는 게 아쉬운 것 같고요. 가르삼제도 오프라인으로 사람들 만나서 공연해보고 싶고 여기저기 놀러가고 싶습니다. 어. 연습 많이 했어요? 네, 아, 아니요. 내가요. 지사촬하고 있는데. 누가 누가. 연출. 제가 봐요. 아야 너무 컨셉 컨힌거 아니야? 너무 들동. 얼마나 연습한 거야? 저희 그래도 일주일. 열심히 일주일. 했어요. 일주일. 이없 방송엔 잘 나지. 그래. 일주일. 열심히 나오겠지. 내게잘 참석해 주시겠지 알아서 출연 어떻게. 좋은 친구사요까인데 나쁜 친구인데? 아니요 <웃음> 센터. <웃음> 센터 잘 맞춰보자. 까 거야, 센 아, 웃을 것 같아 어떡해 잉크 아, 잉크 웃을 것 같아 끼를 부려 한번 동작 한번 해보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어. <놀람> 하고 와서 와서, 와서. 와서. <놀람> 언니 그거 까딱하지 마 왜? 와서 언니 <놀람> <놀람> 안 맞추라고 나 먼저 하고 있으면 언니가 갑자기 까딱해아 <놀람> 그래? 알겠어 알겠어 그렇 하고 와서 <놀람> <놀람> 까딱하고 그다음에 <놀람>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 let it. You ain't never gotta work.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고줄게